아버지. 아니, 아버지가 돈이 어딨다고.
야, 이 콩은 다 내가 박은 거야. 국산 콩으로다가 한 콩 한 콩 얼마나 정성을 다해서 박은 건데. 이씨.
<laughs> 알았어. 고맙다.
살다 살다 별걸 다 본다. <laughs> 네가 취직을 다 하고. 돌아가신 할머니 보셨으면 정말 좋아하셨을 텐데. 응?
할머니 아마 옷 벗고 춤추셨을걸? 할머니들 그러셨잖아. 니놈 철만 들 수 있다면 내 명동 한복판에서 옷 벗고 춤이라도 추겠다. <laughs>
이제 네가 진짜 철 들었다. 응? <laughs>
아, 누가 보면 실력으로 붙은 줄 알겠네. <laughs>
실력이지 그럼.
에이, 우리끼리 말은 바로 해야죠. 야, 너 리폼인가 그거? 어? 이것저것 막 붙였다 띄었다 하다가 안 되니까 나중에는 에이 모르겠다 이러고 다 띄워버리고 보낸 거 아니야. 순전히 운으로 붙었으면서 무슨.
아, 그럼 그렇게 추진하도록 하지.
네, 알겠습니다.
내가 손님이 계신데 왔나 보네.
비서실에 아무도 없어? 당신 웬일이야?
나 김 부장이 있는지 몰랐어. 당신 뭐 기분 나쁜 일 있어?
아, 뭐 기분 나쁘게.
KBN 뉴스는 버라이존 와이어리스 제공이었습니다.